금연친구와 함께하는 좋은 습관 5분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임산부라고 해서 아름다움을 놓칠 수는 없죠. 아름다운 D라인 유지하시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임신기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첫 번째로 허리 라인을 정리를 할 거예요. 호흡을 마시면서 어깨 높이로 팔을 멀리 들어봐 주시고요. 네, 우리 손을 바닥에다가 먼저 터치해 볼게요. 위에 있는 손 손바닥 회전해 주셔서 자, 아래에 있는 팔꿈치 바닥을 향해서 더 내려갑니다. 옆구리 더 길어지시고 마시면서 올라오셨다가 한 번 더 내려가 보고요. 올라오시고요. 마지막 충분히 팔꿈치가 바닥에 닿을 만큼 멈추셔서 손끝 멀리 보내고 시선 하늘 향해서 올려볼게요. 여기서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을 당겨서 등근등 두 손 나란히 두겠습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반대쪽 엉덩이 더 바닥으로 붙여주시고 등을 밀어냅니다. 다시 마시고요. 둘, 복부는 가볍게만 당겨주시고요. 무리해서 세게 당기지 않습니다. 마시고 세 번째 다시 한번 엉덩이 바닥으로 지그시 내려주시고 자, 천천히 호흡 마시면서 몸통을 옆으로 옆으로 회전하시고요. 손끝 다시 한번 멀리 보내신 다음 시선 하늘로 두 손 어깨 높이로 위로 올라오셨다가 팔 내려놓겠습니다. 다리 반대쪽으로 한번 돌려서 앉아보실 거예요. 자, 우리 왼발과 오른발의 위치를 한번 바꿔서 앉아 보실 거예요. 양쪽 골반의 높이가 항상 동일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호흡 마시면서 어깨 높이로 다시 한번 들어봐 봅니다. 자, 손 바닥을 향해서 내려가셔서 터치, 위에 있는 손 회전, 옆으로 길게 늘려 내려가시고요. 자, 마시면서 올라오셨다가 둘 내려갑니다. 마시고요. 자, 세 번째 충분히 내려가신 다음 거기서 멈추셔서 손끝 멀리 보내고 시선 하늘 향해서 올라오세요. 네, 그대로 호흡 마시고 내쉴 때 두 손 바닥에 나란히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엉덩이 더 바닥으로 붙여주시고요. 둘, 양쪽 어깨 힘 빼시고 셋, 천천히 몸 옆으로 돌려주세요. 멈추셔서 손끝 멀리 시선 하늘까지 올라가셨다가 위로 올라오시겠습니다. 두 손 다시 내려봐 주시고요. 자, 우리 몸통을 가볍게 회전해서 풀어주실 거예요. 손을 반대쪽에 걸어주시고 그리고 손 한 손 뒤로 보내서 몸통 가볍게 회전. 반대쪽으로 다시 한번 손 회전하셔서 뒤에서 손끝을 확인합니다.
네, 자, 바르게 앉아보시고요. 자, 이제 두 번째로 동작 가져가실 거예요. 자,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실 건데 그 동작 이어서 가볼게요. 자, 매트에 엎드리셔서 테이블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발끝 바닥으로 터치, 그리고 엉덩이를 하늘 향해 쭉 올려주실 거예요. 양쪽 어깨 바닥으로 조금 더 내리셨다가 종아리 뒤쪽이 많이 당기시면 무릎을 살짝 접어 놓으셔도 괜찮아요. 자, 손으로 발을 향해서 걸어가겠습니다. 둥근 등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실 거예요. 네. 자, 우리 두 번째 동작 이어가실 건데요. 자연분만을 위해서 허벅지의 힘, 하체의 힘을 기르는 동작들 같이 가지고 갈게요. 오른다리 먼저 한 발 앞으로, 그리고 오른손은 허리에, 왼손 머리 위로 올라갈 거예요. 이때 복부 가볍게 당기시면서 몸을 앞쪽으로 90도 내려갑니다. 올라오세요. 체중이 앞쪽에 많이 쏠리실 수 있어요. 자, 뒤에 있는 다리에 조금 더 집중하셔서 한 번 더 앞으로 멀리 내려가 보시고요. 골반 정렬 위로 올라오세요. 네, 자, 다리 위치 한번 바꿔볼까요? 앞에 있는 다리 뒤로 보내주시고, 이번에는 오른손을 머리 위로 뻗으셨다가 복부 당기셔서 앞쪽으로 마시면서 올라갑니다. 내쉬고 뒤에 있는 오른다리 발 뒤꿈치 바닥으로 조금 더 눌러주시고요. 마시면서 위로 올라오세요. 그 손 허리로 먼저 가져가셨다가 오른발을 90도로 회전하셔서 몸통을 정면을 볼 수 있게 해볼까요? 네. 호흡 마시면서 어깨 높이로 팔을 들어봐 주시고요. 내쉬면서 우리 왼쪽으로 몸통을 회전하실 거예요. 마시면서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내쉬고 한 번 더 옆으로 길게 마시고 올라오시고 손 허리 다시 발의 위치를 바꿔볼게요. 한 발 닫아주시고 다시 열어내셨어요. 호흡 마시면서 어깨 높이 내쉬고 반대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충분히 가신 다음 이번에는 하늘 한번 바라볼까요? 위로 올라오셨다가 한 번 더 내려가겠습니다. 옆으로 하늘 한번 바라보시고 네, 위로 올라오셔서 두 손을 허리로 가져갈게요. 한 발 간격을 조금 더 멀리 쓰시고요. 자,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가볍게 접어낼 거예요. 두 손 어깨 높이로 들어주시고요. 목을 회전하셔서 손끝을 바라봅니다. 호흡 세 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호흡을 마시면서 앞쪽에 있던 손을 높게 들어 올려주시고 그 손 다시 어깨 높이로 내려오셔서 손 허리, 무릎 펴서 올라오실 거예요. 발의 방향만 바꿔서 다시 한번 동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접어주시고요. 어깨 높이로 팔을 들어 올리시고 목을 회전하셔서 하나, 둘, 셋. 마시면서 손을 더 들어 올리실게요. 높게 제자리로 내쉬고 손 허리 가져가셔서 무릎 펴서 올라오실 거예요. 두 발 닫아주시고 조금씩 조금씩 다리가 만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할 수 있습니다. 엄마니까요.